자, 어찌됐든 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리라.
아, 탑 이렐리아 하고 있는 라간입니다. 이어서 집중공격 승전보, 민첩함, 일격, 돌발 일격, 굿줄인 사냥꾼. 좋아.
전진하라.
유튜브가 느리다고요? 서버 문제겠지? 나는 잘못하지 않았어. 진짜라고.
난 흔들리지 않는다.
감정 표현, 표현 누르고 가지고 놀기. 어? 이게 왜 안 먹어져? 너무 갖고 왔나?
영웅이다.
아, 살살 하란 말이야. 어? 그렇게 세게 하면은 어? 어 너무 기분 좋아. 하면 안 되지? <laughs>
이쪽이야.
짜자는 그 잭스. 안 돼! 안 돼! 형 미안해! 내가 앞으로 잘할게! 여러분들 딜교환은 아주 중요합니다. 저처럼 이렇게 맞고 다닐 수도 있어요. 조심하세요. 난 도와주기 힘들다, 친구야.
퍼스트 블러드.
전진.
적 더블 킬.
망했네. 오늘 저기가 명당인가 본데? 오늘 미드 왼쪽이 명당인가 본데?
여기서 끝난다.
오늘 저기 전부 다 진다. 전부 다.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거다.
더 앤설요? 아, 이, 이거 끝나고 나서 주세요. 한번 들어볼게요, 한번.
돌아설 순 없다. 영웅이다.
끼요?
굳건히 서리라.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쪽.
내가 간다! 내가 간다!
처치했습니다.
쯧!
경계를 늦추지 마라.
다 밀고 가야겠네 이거.
난 흔들리지 않는다.
적이 학살 중입니다.
심장이 막힐 것 같다. 아, 심장이 막힐 것 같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운수 좋은 날. <laughs> 운수 좋은 날.
너무 의존하는군. 무기가 없으면 싸울 수 없는 거냐?
아까 뭔가 전판에는 같은 레퍼토리 아니야 이거? 카타 밴 해줘야 되는 거야? 모르겠네. 야, 안녕하세요 디타민님, 인사 감사합니다. 왜 지냐고요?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나도 모르겠어. 내가 할 때는 르블랑으로 다이 뭐지? 카타 할만하던데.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무난하게 pushing pushing baby, farming farming baby. Yep. 뭐 임마 뭐 임마.
굳건히 있어.
다이브에서 죽이긴 그렇지? 미드로 로밍 가서 까따리나 뚝배기 깨러 갑니다. 뭔가 또 안 좋은 느낌이 약간씩. 나이스. 드디어 이긴 것 같은데? 오, 로밍 타임 좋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 나왔다! 형, 나 여기 있어! 나 여기 있어! 내가 그리웠니? 내가 그리웠니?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하, 타이밍 개꿀.
무기에 너무 의존하는군. 무기가 없으면 싸울 수 없는 거냐? 난 흔들리지 않는다.
좋아, 이대로 투포 간다. 모란검 가죠. 모란검 간 다음에 스테락 가고, 그리고 정령 형상 가면 되겠지 이거? 정령 형상? 정령 형상 가려고 하는 이유가 이거 굿두리 사냥꾼 흡혈 효과가 많이 증가할 거야. 궁극기.
유튜브로 많이 보다 와보네요. 히읗 재밌는 영상 많이 올려주세요.
아니! 아니 잠깐만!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이게 무슨 일이야 이게! 아니 감사합니다. 아 뭐 한 것도 없는데 뭐 뭐야? 이거 캐리 해야겠는데?
정의는 인도할 것이다.
섰다 베이비. 남자의 기상이 섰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이제 캐리각 들어갑니다. 아무도 날 막을 수 없어요. 오케이 좋았어. 이렇게 뒤로 가면은 무조건 뒤로 빠질 수 있어요. 뭐야 너 왜 죽어? 리신 저 뒤로 오면요 무서워하지 말고 무조건 멀리 갔다가 Q를 쓰시면 됩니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어... 좋아 좋아 좋아. 기세 탔어요. 기세 탔어. 아주 개꿀이야 개꿀.
적을 베어 넘겨라.
야하! 앙! 대포 놓치면 안돼. 자, 광휘검까지 Let's do this. 그리고 bottom 놀러가서 라고 하고 싶지만 알아서 잘하네. 다음 판에 캠 킬 거야? 이거 뭔가 망하는 각인가? 아닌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다행이네요. 나이스 세이브.
더블 킬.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가 처음부터 끝까지 보는데 르블랑이 뭔가 제일 불쌍하게 죽어, 죽어. 르블랑
여긴 끝났다.
뭔가 약간 죽기 위해, 위해 태어났다고 해야 되나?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자, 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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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자, 다음 턴에 물면 무조건 필킬이야, 필킬. 제가 데미지가 끝내주거든요.
난 흔들리지 않는다.
텔 썼네? 좋아, 텔 썼으면 굳이 상대 안 해도 돼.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아, 잠깐만! 어! 안 돼! 뭐야! 아씨, 텔이나 놀러 가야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막았네, 이거. 이런. 텔포각이었는데.
어, 퍼블이, 퍼블 나왔네, 퍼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미드에 뭔가가 벌어지려고 합니다. 놀러 갑시다. 아, 잠깐만, 영태! 아, 이 인간은 도대체 언제 정신 차릴까?
정밀하게. 아이오니아는 함락되지 않을 것이다.
아, 줄래 그냥. 음, 입이 늦었지. 다음 드리고 먹어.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아.
오케이? 지금 보니까 상대는 집에 간 것 같고 나도 다음 밀게요.
저들을 베어 넘겨라.
끝!
전진하라.
어떤 걸 해야 잘했다 하지? 역시 이게 갑인가? 이게 좋아요? <laughs> 이게 제일 좋아. <laughs> 뽑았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궁, 다이. 나이스.
별 중입니다.
이쪽이야.
아니 근데 르블랑이 왜 지지? 내가 르블랑 할 때는 카타리나 상성이 한 오 점 오 대 사 점 오던데? 알리 보나마나 여기 있을 거거든? 들어가지 마. 요. 아 또! 아 이러지 마 좀! 아 저 친구 왜 자꾸 뒤 등짝만. 아 등짝만! 왜 도대체 나한테 왜 그러는데 대체? 어? 아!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궁만 있었어, 있었어도 무조건 역관광인데.
굳건히 서리라.
미드 갔다 가볼까 한번? 잡나? 잡았다. 궁 띄우고 Q 쓰고 다이. 아무것도 못하죠?
정밀하게.
뭐 살았어? 이런.
저 리신을 죽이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
진정한 의지는 절대 패배하지 않는다.
음... 또 알리, 또 알리 오시네. 알리. 귀찮은 알리. 부시하긴 할라나? 안 하나? 안 하면은 통수치기 좋겠군. 오케이. 넌 이제 끝났어! You die! 좋았어. 옆으로 틀어서 이것이 무빙이다. 행복하자. 얍.
난 흔들리지 않는다.
자, 나도 컨트롤 와드. 아, 근데 간만에 어 간만이 아니구나.
외모만 가지고 판단할 수
지금이니? 지금이니? 네, 지금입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One, two, three, four. 죽어라!
건이
행복해라 라간 화이팅.
아니, 아니. 아, 찬동이네. 아니, 나 지금 뭐 했다고 지금 이렇게 받아야 되지, 이거? 아유, 이거 캐리 해야겠어. 캐리 해야 쓰겠어. 캐리 해야 쓰겠어! 우와! 궁디 내놔, 이 자식아! 감사합니다. 오늘 뭔지 모르겠지만 엄, 용돈 엄청 받고 있어. <laughs> 뭐 한 건도 한 건 없는데 이 게임으로 보답할게요. 자본 잔악회가 만들어 나가는 게임.
뭐지? 카타 안 오나?
전형적인
리액션? 내가 창렬을 해가지고 좀 이 리액션 안 날라온다? 원래 이런 사람 아니었는데 내가 좀 창렬한가봐. 좀 안 나오네? 톡 톡 톡 머리 톡톡톡 뚝배기 가자! 머리 톡톡톡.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 미드 왼쪽 박아놨어? 이거 왜 샀어 그러면? 왜 샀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얍! 에헷! 플래시 따위 사치다! 걱정 마. 살았어.
아이오니아는
자, 집에 갑시다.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슬슬 멋진 브금을 틀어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이 음악을, 아, 이 브금 들으면서 뭔가 약간 어, 뭐라 해야 되지? 혼란에 빠진 것 같아. 띵띠딩 띵띠딩 이러면서 아무런 변화가 없어.
난 흔들리지 않는다.
좋아. 좋았어. 이거 들으면 신난다.
이 전투는 승리로 끝날 것이다.
신나게 let's go! 어? 뺏었니? 아, 아니네.
진정한 의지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뭐야? 이 친구 또 죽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기는 것 같은데? 이거나 밀고 있죠? 나이스 샷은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laughs>
더블 킬.
우리 애들 잘하는데? 어, 아닌가? 잘 못하나? 친구님들 너무 욕심부려. Yo!
이쪽이
어, 와드다. 아, 갔네? 이런. 아, 알리스타. 아, 물론 죽이기 힘들겠지. 큐더블유이가 있는데. 표?
굳건히
이 새끼가? <laughs> 이 새끼가? <laughs>
정의를
내 와드 지워졌다. 드디어 박으면 돼. 끌어도 돼! 아니, 끌어도 돼, 친구!
경계를 늦추지 마라.
오케이. 고정 데미지라 들어봤냐? 뭐야? 형 왜 죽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전형적인 수준.
어허. 칼리 형이 너무 쉽게 죽었는데? 음악 안 틀어야겠다. 라간에겐 징크스가 있어요.
진정한
음악을 틀면은 뭔가 한번 한타가 지더라고. 왜 한타가 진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지더라고. <laughs> 음악을 꺼야겠어.
이쪽
자, 죽어라 임마. 포기해라 이 자식아. 포기해라 이 자식아. 포기해라 이 자식아. 알리형 뭐해?
도저히 날뛰고 있습니다.
<laughs> 아, 알리형 미안해.
경계를 늦추지 마라.
알리형 죄송합니다. 형 생각보다 잘하는구나.
저들은 승리하지 못할 것이다.
카타리나 정리하러 가자. 어우, 아깝다.
어? 아싸, 내꺼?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블루 있나요? 있네? 넌 뒤졌다 이 자식아! <laughs> 기다렸다는 듯이 캐치!
흔들리지 않.
오, 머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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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사랑스러워. 에헷? 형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 내 mana가 없어, mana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집 갔다 와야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응? 갔다 올 필요가 없잖아. 자, 저리 가시고요. 텔포가 뭔가 너무 아까운데? <laughs> 아닌가? 좋아, 이제 안 아깝네. 좋아, 넌 들어오면 뒤진다. 안 와? 안 오네?
전장의 지배자.
들어오면 바로 스턴인데.
학살 중.
체력이 제가 더 낮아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야야야야, 뭐하는 거야? 야, 이 자식들아, 뭐하는 거야 지금? 야, 이 자식들아, 뭐하는 건데? 어? 아니, 바로 기, 기껏 바로 챙겨놓고 또 씨.
정의가 우리를 인도할 것이다. 정의란
왜 제일 소중한 무언가를 자꾸 버리려고 하지? 어? 자, 운명. 아, 씨, 안 만나네. <laughs> 보통 이런 데서 시, 어, 사각에서 만나면은 꿀잼이거든요. 상대가 어 뭐야 이러면서 당황하거든. 운명처럼, 운명처럼.
날뛰고 있습니다.
빠세. 일로와. 너도 일로와. 뭐야, 안 죽어? 안 죽으면 어때? 쫓아가면 되지 뭐.
전장의 신.
다리 빠르네.
난 흔들리지 않는다.
잠만 잠만 잠만. 삐끗하지 마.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자, 스턴! 뭐야, 안, 안 걸려? 뭐야, 왜 이렇게 세? 아! 아! 아이씨, 아까비! 아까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더블 킬.
너무 아깝네. 어, 어, 뭐야? 어, 내 오른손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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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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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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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뭐야, 왜, 뭐야, 왜 이래, 왜 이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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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구인수 뽑았다? 자, 여러분들 구인수 뽑고 이제 스테락 까죠. 언제 스테락 깔지 모르겠네. 아우, 이거 때문에 많이 아플 거야. 끝, 끝내주게 상대방을 조져보자 한번. 오른손이 어, 구인수를 뽑으라고 명령하네요. 잡나? <clears throat>
용기를 늦추지 마요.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뭔가 패배하는 그림인가? 아닌가? 뭔가 걱정되네요. <laughs> 불쌍하게 어시 하나 더? 뭐야, 내 거 좀 줘. <laughs> 내 거 좀 줘, 친구들. 뭐야 이게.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아쉽네. 이대로 끝나는 건가? 아, 아야야야야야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뺑글뺑글 도는데? <laughs> 아, 개웃기네. 아, 나 참. 까불다가 사망했다. 아주 잘함. 다이아이로 돌아왔다. 개꿀. 와, 역시나 역시나 이 상대방들 패드립. 우, 아, 이게 아니면은 뭐 우리 한국 롤 아니지 이거. 이 정도는 돼야 뭐 우리 한국. 우와, 나 많이 넣었구나. 음, 잘했구나. 못했지만 잘했다. 잘 싸웠다. 왜, 왜 이렇게 많이 쌌지 이거? 흠.